여러분들 큰일입니다. 이란 내에서는 반정부 시위로 엄청난 사상자가 나오고 있으면서 미국과 유럽연합의 경우 그린란드를 둘러싼 패권 전쟁의 여파로 시장엔 또다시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좋지 않은 펀더멘털을 가진 시장 속에서도 확실하게 대형 주체들의 수급이 쏠리고 있는 섹터의 대장주를 같이 공략을 해볼까 하는데요. 자, 그 전에 지난 주말 동안 정보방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이어갔던 수익들은 어떤 게 있었는지 전부 다 투명하게 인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이시죠? 지난주 토요일 오후에 정보방을 통해서 실시간 매수 타점 잡아드렸었던 요 세이프 보이시죠? 타점 잡아드린 지 12시간도 안 돼서 단기 슈팅 시원하게 나와주면서 24% 수익 확실하게 챙겨왔고요. 자, 그 전에 토요일 밤에는 최근 36% 전량 익절했었던 요 칠리즈를 빠르게 2차 매수 들어가면서 16%의 추가 수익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어제 오후 8시경 남들은 저녁 먹고 누워서 쉬고 있을 때 블라스트 8% 그리고 모카 네트워크 15% 추가 수익도 있었고, 마지막으로 오늘 점심시간에 카이트 8% 수익까지 해서 총 80%에 육박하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확보해 왔습니다. 자, 이번에도 정보방 매도 타점까지 잘 따라와 주신 분들 확실한 주말 수익 다시 한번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만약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단 3일 전에 딱 이때만 입장을 하셨어도 지난주 금요일이라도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매도 타점까지 확인하셨다면 100% 똑같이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었던 수익들입니다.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365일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늦지 않게 정보방 입장하신 다음에 지금처럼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귀중한 단타 수익들 꾸준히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각설하고 오늘 저희가 공략해야 될 종목은요, 바로 요 저스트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저스트 같은 경우에는 작년 11월과 12월에도 연속적으로 타점 잡아드리면서 15% 이상의 수익을 단타로 챙겨왔던 종목인데, 이번에도 중요한 가격대를 넘어서면서 다음 펌핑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중요 핵심 포인트들을 짧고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꼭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날봉으로 보시면 상승 신뢰도가 매우 높은 상승 parallel 채널을 따라서 저점과 고점이 꾸준하게 우상향 중인 게 보이실 거예요. 이러한 흐름은 현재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도 거의 유일하다 싶을 정도로 견고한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는 건데요. 특히 지난달부터 채널 하단선까지의 지속된 저항 이후 눌림에도 불구하고 저점부는 꾸준하게 요 하단선 지지를 받아주면서 우상향 중인 게 보이실 겁니다. 동시에 오늘 오전에 발생된 조정에도 불구하고 아래 꼬리를 하단선 부근에 남긴 채 몸통은 위로 말아 올려 주었죠. 자, 뿐만 아니라 날봉상에서도 모든 이평선들이 연이은 골든 크로스 이후에 지금까지도 정배열 유지하면서 강력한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 거래량을 보시더라도요, 상승의 필수적인 매수 거래량만이 꾸준하게 유입되고 있고 하락세를 가속화시켜줄 매도 거래량은 거의 유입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말은 채널 안에서의 상승과 하락이 반복된 구간은 아주 건강하고 견고한 상승세를 이어오기 위한 과정이었지 추세를 다시 하방으로 돌리기 위한 하락 구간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캔들의 몸통이 돌파 테스트하고 있는 이 가격대 60원은 작년 초 하방 이탈한 뒤에 강력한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던 곳으로 이곳을 시원하게 돌파할 경우 위쪽 구간까지의 상승은 이어질 수밖에 없는 자리예요. 주봉상 큰 흐름을 보셔도 날봉과 마찬가지로 여전히 이평선들은 연이은 골든크로스 이후에 정배열을 유지해주고 있고 채널 중단선까지의 반등 이후 최근 유입된 이 매수 거래량까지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채널 상단선 부근 그리고 상단 매물대인 이 75원까지의 상승이 유력한 역대급 폭등 직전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 오늘 구간에서의 분할 매수는 확실한 단기 수익으로 이어보실 수가 있으실 테고요. 대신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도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드릴 수가 없는 만큼 반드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정보방까지 입장을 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야만 실시간 매도 타점을 통해서 지난 주말간 이어왔던 아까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었죠. 80%에 달하는 수익들을 이번 주에도 매일매일 이어보실 수가 있으실 테니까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저스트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잠시 후 정보방 실시간 브리핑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